네, 반갑습니다. 도도튜브입니다. 도도튜브 구독자님들 활기찬 하루 시작하셨나요? 어제 늦은 저녁 시간 K8이 오늘 최초 공개된다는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렸던 도도튜브였는데요. 오늘 오전 K8의 공식 오피셜로 공개된 소식도 도도튜브가 밤새 뜬 눈으로 스탠바이 하다가 가장 빨리 전달해드립니다. 자, 예상했던 대로 실차냐 아님 렌더링이냐 궁금했었는데요. 결국 실차로 공개가 되었습니다. 아참, 명칭은 어제 도도튜브가 예상한 대로 K seven 후속 모델 차명으로 K8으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기아는 total transformation으로 대변혁 선포한 후 첫 번째 모델로 K8의 외장 디자인을 최초 공개하였는데요. 이제 K seven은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었네요. 그래도 한때 그랜저와 함께 중대형 세단에서 사랑을 받았기에 조금은 서운하긴 하지만 K8으로 새롭게 시작하는 오늘 자동차 업계의 새로운 대형 세단이 탄생했습니다. 전면에 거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거대한 그릴은 초기에 개구기를 낀 듯한 인상으로 실망감을 안겨주었지만 실차에서는 전혀 다른 느낌을 주고 있는데요. 특이한 것은 전면의 그릴이 차량의 컬러와 동일하게 적용하여 마치 전면이 하나의 통일된 느낌을 주고 있죠. 약간 사이버틱한 느낌을 연출해내는데요. 브랜드 최초로 알루미늄 소재를 사용하여 마치 보석의 느낌을 표현하려 했다고 합니다. 그러고 보니 그릴의 경계가 보이질 않네요. 범퍼 일체형 그릴이라 정말 새롭긴 하네요. 범퍼 일체형 라디에이터 그릴은 다이아몬드에서 영감을 받은 보석 같은 패턴으로 빛에 따라 마치 그릴이 움직이는 듯한 형상을 표현한 것이라고 합니다. 이 디자인에서 아, K8도 곧 전기차 모델이 나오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기아가 이천이십오 년까지 전기차 라인업을 대폭 확대한다는 포부가 이번 K8의 디자인에도 녹아나지 않았나 싶습니다. 당장이라도 전기차라고 해도 무방하겠는데요. 그리고 기대했던 기아 새 엠블럼도 보닛 쪽이 아닌 그릴과 보닛 경계 사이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생각보다는 조금 소심하게 자리 잡은 모습이긴 한데요. 이전 K seven이 조금 더 중후한 멋이 있었다면 이번 K8은 조금 더 젊어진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전면의 turn signal 램프 역시 이렇게 공개되기 전까지는 설왕설래했던 것이 바로 그릴 안쪽으로 일부가 들어가느냐 아니면 독립적으로 분리되어 있느냐였는데요. 이렇게 보니 너무 혁신적인 부분을 시도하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turn signal 램프 역시 차량과 독립적인 느낌이 아니라 마치 차량과 일체형 같은 느낌을 주고 있네요. 기아 측의 설명은 별무리를 닮은 주간주행 등으로 신비로움을 표현하려 했다고 합니다. 이름은 Star Clouding Lighting이라고 하는데요. 좀 거창하긴 한데 별무리의 느낌을 표현하려 한 것 같습니다. 그 아래 가니쉬 역시 차량 본체에 직접 문양을 새긴 듯한 인상을 주고 있죠. 이번 K8의 디자인은 이전에 완성업체에서 보여주었던 독립적인 모습들을 마치 하나의 유기체적인 느낌으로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또한 전면의 turn signal 램프 디자인은 이제까지 국내 완성업체에서 봐왔던 디자인과는 확실히 차별성이 있죠. 상하 분리를 하면서 다이아몬드 패턴이 두 줄로 길쭉하게 가로를 자리 잡았는데요. 거기다 이번에는 수입 세단의 전유물과도 같았던 무빙턴 시그널 램프가 전면과 후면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윗 형님인 K 나인 역시 무빙턴 시그널 램프이지만 작동되는 모습은 이번 K eighty 훨씬 더 멋있는 듯 하고요. 일단 전면은 이 정도면 상당히 합격점을 줄 수 있을 듯 합니다. 다음은 측면의 모습인데요. 어떠신가요? 오 미터가 넘는 전장은 육안으로 봐도 거의 압권인데요. 정확히 오천십오 밀리미터의 전장이라고 밝혀졌습니다. 특히 roof line에서 트렁크 라인으로 떨어지는 fastback 디자인이 신의 한 수인 듯 싶은데요. 오 미터가 넘는 전장이 자칫 잘못하면 정말 아재 느낌의 대형 세단같이 느껴질 수도 있었지만 이렇게 fastback 디자인을 채택하여 대형 세단이지만 실루엣에서 고성능이 느껴지는 케이 에잇만의 운동 성능을 표현해냈습니다. 이와 함께 고급 요트가 물 위를 달리는 모습에서 영감을 받아 만들어진 유선형의 캐릭터 라인은 바퀴 주변부의 차체 볼륨과 조화를 이루어 우아하고 역동적인 느낌을 살렸는데요. 측면에서 바라본 전면 에어 인테이크의 디자인 역시 예사롭지 않습니다. 그릴의 라인도 그렇고 보닛의 parting 라인까지 손에 베일 듯한 날카로움들이 한 스푼이 들어갔는데요. 긴 후드와 짧은 전방 overhang, 트렁크까지 시원하게 이어지는 이 열 뒤쪽의 roof line 등을 통해 쿠페에서 느껴지는 역동적인 비율을 만들어냈습니다. 또한 도어 하단부의 rear lamp로 상승하며 이어지는 크롬 garnish 장식은 측면 하단부에 일직선으로 뻗은 크롬 장식과 절묘하게 대비를 이루며 균형을 맞추었는데요. 그리고 이번에 outside mirror 역시 플래그십 타입으로 적용되면서 확실히 대형 세단으로서의 입지도 다시 한번 세웠습니다. 이제는 기아자동차의 시그니처 디자인이 된 shark fin garnish 역시 rear의 역동성을 살려주고 있는데요. rear의 모습입니다. 딱 보는 순간 처음에는 아반떼 풀체인지가 먼저 떠오르긴 했습니다. 아무래도 rear 스포일러처럼 솟아오른 트렁크 라인과 접혀 들어간 tail lamp의 디자인 때문인 것 같았는데요. 확실히 cybertic한 느낌을 rear에서도 느끼게 해주고 있습니다. 특히 강인한 이미지의 rear 스포일러와 입체감 있는 rear lamp로 미래지향적인 후면부가 완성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특히 roof line에서 이어지며 앞으로 돌진할 것 같은 rear 스포일러와 기아의 새 엠블럼, 케이 에잇의 로고를 심플하게 배치하면서 넓은 면이 부각되는 후면부를 입체적인 rear lamp와 상대적 대비를 이루며 안정감을 표현해냈습니다. 기아 관계자는 후면부에 적용한 케이 에잇의 로고는 기아 엠블럼과 동일한 소재와 디자인으로 새로운 기아를 보여주는 첫 모델로서 존재감을 드러낸다며 새로운 차명 케이 에잇에 걸맞는 실내 공간, 주행 성능, 첨단 주행 보조 기술들을 향후 순차적으로 공개할 예정이라고도 밝혔습니다. 이 소식도 도도튜브를 통해 누구보다 빠르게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이천구 년 일 세대 모델을 출시로 K 시리즈의 시작을 알렸던 케이 세븐은 이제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었지만 기아의 새로운 혁신과 상징으로 케이 에잇으로 돌아온 만큼 국내 완성업자 시장에서 어떠한 파란을 불러올지도 궁금해지는 시점이네요.
케이 에잇의 외장 디자인을 다시 한번 요약을 하자면 케이 에잇은 무한한 변화와 혁신을 상징하고 기아의 세단 라인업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고, 전면부는 브랜드 최초 알루미늄 소재 신규 엠블럼을 적용해 기아의 새로운 세대를 알렸다고 합니다. 보석 같은 그릴은 빛의 움직임을 구현하고 별무리 닮은 주간주행 등은 신비로움을 더했고, 오 미터가 넘는 차체 길이에서 느껴지는 웅장하고 역동적인 측면부를 만들어냈습니다. 강인한 이미지의 리어 스포일러와 입체감 있는 리어 램프로 미래지향적인 후면부도 완성해냈습니다. 이렇게 기아의 새로운 지향점을 보여주는 첫 번째 모델 케이 에잇의 모습을 드러냈죠. 이제 케이 에잇이 과연 그랜저를 누르고 꽃길만 걸을 수 있을지 궁금해지는 시점입니다. 오늘은 케이 에잇의 실차 최초 공개 소식을 전해드렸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도도튜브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Is it too good to be true? I want this so much, but don't know if I can trust you. My mind's racing fast, trying to find the red flags I'm used to. All these green lights, are they coming too soon? Caught between red and the green and you. I'm stuck in the blue. Ooh. You value how I'm feeling. How do you have so much time? Been searching for a reason for why you'd love a chip design. Aren't you listening to me now? Screamed all my secrets, why don't you leave then? Ooh.